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고 계신가요? 연휴 둘째 날이자 일요일인 오늘 전국의 구름이 다소 많이 끼어 있는데요. 현재 중부지방과 전라도에 내리고 있는 비는 낮부터 점차 그치겠고 경상 내륙과 제주도에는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구름이 많겠는데요. 중부지방과 전라도는 서해상에 위치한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낮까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전라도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 충남 북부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경상 내륙과 제주도에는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리면서 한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 낮 동안에도 선선하겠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전라도는 낮 동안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는데요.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서도 구름이 많겠고 서해 전해상에서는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를 일겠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구름이 다소 많이 끼겠습니다. 계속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추석인 내일은 전국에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환한 보름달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남해안과 제주도는 구름이 다소 많이 끼면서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